같이 더블 체크를 하고 준비가 되면 그대로 사인을 주시면 돼요. 그럼 좀 아까처럼 옆으로 한번 앉아볼까? 네. 걷다 갈게요.
아, 아.
아, 우리 영상부터 있지?
저 근데 그 인이어에 보컬을 조금 high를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응.
조금 더. 좀 shy하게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공연을 시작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어, 제가 안내 말씀 <laughs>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어, 저와 밤하늘을 날아갈 겁니다. 마음껏 뛰어놀아 주세요. 자, 모두 준비됐나요? 더 크게 됐나요? 너에겐 항상 빛이 나는 뭔가 있어.
이렇게 눈이 부셔 쳐다볼 수 없잖아. 근데 왜 누구보다 멋진 너를 숨겨.
소리쳐 나와 함께 외쳐봐. We are walking, we are walking, we are walk, we are walk, we are walking, we are walking, we are walk, we are walk.
약간 좀 오그라들긴 하지만 음, 오늘 비행은 성공적이었나요?
하지마 지금 널 느껴봐. 심장이 타올라 더 높이 뛰어봐. 두려워하지 마.
오늘 더 그래서 쏟아붓자. 네. 오늘 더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어, 나에게 좀 사소한 것들도 사랑할 수 있도록 어, 주변을 잘 둘러보자는 생각을 네, 하게 됐어요. 네. 어, 갑자기 좀 분위기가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도 하루하루 열심히 네, 노래하는 네, 더베인 그리고 채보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